편의점 알바생 화장실 어딨어? 없어요. 가세요. 있을지 없을지는 듀얼로 정해보자. 손님 턴 드로우. 몬스터 카드 진상 알바 소환. 안 매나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turn end. 그럴 줄 알았다. 몬스터 카드 융통성 없는 알바 소환. 신분증 주세요. 어이, 저 얼굴에 신분증을 달라 하더니 하지마. 함정 카드 발동. 알바생의 PTSD. 어이, 이 소리는 하하, 어떠냐? 편의점 문 여는 소리다. PTSD 오지? 어디 갔지? 마법 카드 자리 비움. 알바생은 잠시 자리를 비운다. 에이씨, 알바 어디 갔어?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turn end. 오른쪽 턴 드로우. 자리가 비었으니 진상 알바 공격. 사장이랑 나랑 친구야. 그리고 진상 알바를 제물로 바쳐 물류기사님 소환. 물류 왔습니다. 그리고 마법 카드 물류공세 발동. 물류기사님이 필드에 존재할 때 8000 데미지의 물류 공격. 물류 받으세요. 드디어 시간 됐다. 함정 카드 교대 시간. 어? 내가 왜 여기? 모든 데미지는 다음 알바에게 넘기겠다. 어? 어? 알바생 일어나. 화장실 어딨어? 예? 여기 화장실 없는데요? 어? 왜 진짜 없어? 내가 처음부터 없다 했잖아요. 그럼 듀얼은 왜 했는데? 재미로. 안 돼!